셋, 셋. Connect. Connected. 아, 채팅. 윈도우 캡처. 윈도우 캡처, 스프레이, 리스트, 크롬, 세팅. Waiting new message. 뉴스 복사. 브라우저. 확인.
뚜루뚜뚜뚜. Excellent. 세팅. Show avatars, show view control. Set, set. 뚜루뚜. 아, 테스트가 로그인. 버스, 버스, 버스. 네, 오랜만에 테스트 중입니다. 테스트 중인데 이것저것 뭐가 바뀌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요거를 안녕하세요. 한 명 보고 계시네요. 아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잠깐만. Embed in stream. Embed chat.
이거 어떻게 하는 걸까? 아, 이거 어렵네요, 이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뭔가 좀 어려워졌어. 보트. 됐나? 잠깐만. 테스트 해볼게요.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이게 왜 안 뜨냐? 브라우저. 다시 한번 해볼까요? 브라우저. 확인. 테스트. 아, 왜 안 뜨지? 왜 안 뜰까? 왜 안 뜰까요? 브라우저 2. 왜 안 뜰까요? 왜 기본값. 예. 확인. 왜 안 뜰까요? 뜨나? 잠깐만. 테스트. 다시 테스트. 테스트. 하, 왜 안 뜰까요? 메뉴로.
왜 안 뜰까? 하면 안 되나? 잠깐. 이거 말고 그럼 미디어 소스? 아닌데. 디스플레이 캡처 확인 자동 데스크탑 복사 아닌데. 자동 아니 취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건 또 왜 또 안 돼? 하나 왜? 하나 왜? 아, 하나 왜? 아, 또 뭔가 또 안 맞아요. 아, 답답스럽습니다. Copy your studio for favorite broadcasting software. You can also 아이고. 잠깐만. 이거를, 아이고, 어렵네. Appearance. 안녕하세요. Oh my god. 제이와이님 안녕하세요. 아유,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뭐가 바뀌었어. 아, 돌아버리겠네, 아주. 뭐가 잘 안 돼. 잠깐만, 인스타 주고. 오디오, 브라우저. 브라우저 맞는데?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요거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거 주소가 있을 거 아니오. 예, 뭐야. 채팅창이 안 보이지 않아요? 채팅창이 잘 안 보이잖아요. 화면 때문에 그렇다고요? 화면? 검정 화면? 무슨 검정 화면? 채팅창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채팅창이 예전에 그 통합 채팅창이 있었단 말이죠. 통합으로 채팅창 하는 게 있었는데 그게 지금 막히면서 제가 채팅 화면을 요걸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안 나오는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지. 채팅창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지. 채팅창이 나와야 뭘 할 거 아니에요, 그쵸? 돌아버리겠구만. 근데 이게 통합 채팅창이 없어졌어. 아, 돌아버리겠네 아주. 아니, embed URL, copy this URL into OBS Studio. 나한테 보여. 나한테는 사실 보이는데 당신네들이 보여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아, 이건 또 왜 안 되냐고. 참나. 리스트림 확인. 이러면 된단 말이지. 돼야 된단 말이지. 나와라. 안 나와 왜? 나온다? 나온다? 나오네. 잠깐만. 뭐가 세팅을 다시. 잠깐만. 잠깐만. The chat is ready to display. 오케이, 좋아. 됐어. 됐어. 잠깐만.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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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깐만. 스케일, embed, replay, bot, analyst, 뭐야, 필터링, 이거 상관없고. 아니, 세팅이 있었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Show avatars, compact show viewer 됐고, chat overlay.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Bottom, background 됐고, 테마는 디폴트 값을 하고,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오케이. 그럼 되지 않을까? 잠깐만. 일단 됐는데, 일단 됐단 말이지. 좋았어. 잠깐만. Alt 누르고 이렇게 하면 되고, 이렇게 하면 되고, 잠깐만. 그 다음에 카피. 다시. 좋았어. 된 것 같아요. 되는 것 같은데 보이긴 보이죠? 오늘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냥. <laughs> 아씨, 어려워. 다시 껐다 켜볼까 어차피. 아니, 저희가 사무실을 옮겼어요. 제가 사무실을 옮겨가지고 여러 가지로 일들이 좀 많아서 좋아. 일단은 오버레이는 그렇게 됐고, 채널 지금 몇 명 보고 있냐? 여기 지금 뭐야? 이 유튜브 나오고 있는 거 맞아? 됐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유튜브 잘 나오고 있고. 트위치는 아직 살아있네요. 오케이, 좋아요. 아, 역시나. 아이고, 잘 지내셨습니까? 반가워요, 반가워요. 일단 지금 세팅 중이라서 여러 가지로 지금 오늘 진짜 오래 간만에 켜봤는데 이게 세팅도 바뀌고 제가 이펙터랑 이런 것들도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로 테스트 좀 해보려고. 근데 왜 또 안 됐지. 나오고 있죠? 좋아요. 오늘만 이렇게 보면 Appearance, Compact Mode, Embed Notify 이건 상관없고, Reply, Always on top 모르겠다. 오케이. 한번 제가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보면.